네, 오늘 참선 강의 네 번째 시간입니다. 음, 즉 벌써 이제 한 달이 돼 갑니다. 음, 저번까지 이제 부처님께서 어, 깨달은 내용, 그 사성제 십이연기 팔정도를 이제 말씀드렸고, 이 오늘은 이 어, 깨달음, 깨달음에 대해서 한번 구체적으로 상세하게 예, 말씀드릴까 합니다. 음. 우리가 이 참선 수행한다 할 때 이 핵심은 이 깨달음, 깨달음에 있죠. 예, 참선 수행을 해서 깨달음을 얻고자 하는 사람들, 참선하는 사람들은 누구나 다 이 깨달음을 어, 얻고자 추구하고 갈망하는 예, 사람이 예, 거, 어, 거의 다 그럴, 그럴 겁니다. 그 뭐 봉암사 어, 참선 선원에서도 어, 하안거 동안거 뭐 몇십 년씩 지내시면서 이 오로지 어, 화두를 깨쳐서 깨달음을 얻으려는 그런 그 스님네들이 많이 계시죠. 그 오늘은 이 깨달음에 대해서 이 깨달음의 실체와 의미를 한번 같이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예, 되었으면 합니다. 음. 그 천구백구십 년도 중후반에 그 저 상주 지방 그 백화산 부근에 그 스스로 이제 백화불이라고 그 자칭하고 어, 지내던 분이 계셨습니다. 그 백화불이라고 스스로 자칭하면서 어, 백화도인이라고 이, 그 이정섭 씨라고 뭐 그, 그 당시에 어, 티벳의 성자, 티벳의 성자 밀라레빠, 어, 밀라레빠가 깨달음을 어, 뭐 노래한 그 밀라, 밀라레빠 십만송이라고 있었거든요. 그 엄청 두꺼운 책인데 그걸 번역하신 분이고, 어, 나름대로 공부도 많이 하신 분인데, 어, 스스로 이제 백화불이다 이렇게 이제 자칭을 하고 그렇게 이제 그런 게 입소문을 타고 예, 스님네들까지도 이렇게 알려져서, 어, 그게 이제 뭐 부처라고 하니까, 스스로 부처라고 하니까 이제 궁금해서 도대체 어떻게 생긴 사람인가 이렇게 직접 그 아랍으로, 어, 가서 만나본 그런 스님들도 여러 계시고, 그리고 저는 직접 가보진 않았지만 제가 아는 교수님이 이제 그런 그 뭐야 재야의 그런 기인들에 관심이 많으신 분이 계셔서 한번 직접 찾아뵙고, 어, 이제 거기서 자면서 여러 가지 대화를 나누면서 이렇게 뭐 사람 뭐, 뭐, 아, 뭐 부처라고 스스로 부처라고 해서 아주 별난 사람인 줄 알았더니 뭐, 뭐, 어, 괜찮은 사람이라고 하면서 그 사람하고 나눈 대화 중에 가장 인상 깊었던 말이 그 우리나라 어, 불교 신자들은 누구나 인사하면서 어, 성불합시다 이러면서 어, 인사를 하잖아요. 근데 이제 정작 자기가 어, 어, 성불했다, 부처가 됐다 이러니까 다들 색안경을 끼고 이상하게 본다. 그거 좀 앞뒤가 안 맞지 않느냐. 그, 그 아이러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어, 말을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아, 그것, 그것, 그것도 참 일리가 있다. 맨날 우리는 인사로 성불합시다, 성불, 성불합시다 하면서 실제로 내가 성불했다 이렇게 큰 소리 치니까 어, 저 사람 이상한 사람이다 이러면 우리가 평소에 인사 성불합시다 하고 인사하는 것은 그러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그, 어, 그 백화불이라고 스스로 이게 이제 뭐냐 하면 에, 항상 우리나라 불교에서는 어, 이게 본래 어, 중생 모두가 본래 부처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본래 부처라고 하면서 내가 부처라고 이야기하면 이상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에, 자, 어, 뭐야, 근본적인 모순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거, 어, 그런 걸 갖다가 에, 나름대로 이제 날카롭게 지적을 하는 겁니다. 음. 우리나라 그, 어, 금세, 근세에 있어서 가장 그 깨달음을 얻은 어, 스님들 중에 가장 유명하신 분이 다들 아시지만 그 경허 스님이라고 계시죠. 경허 스님. 가장 유명하신 분인데 젊은 시절에 어, 워낙 머리도 좋고 책 학문을 많이 하셔서 대강백으로 이제 어, 이십 대부터 이제 대강백으로 유명하셨는데 그렇게 이름을 날리다가 어느 이제 어, 여행 중에 어, 뭐야 행각 중에 그 이제 전염병이 도는 그 콜레라나 뭐 전염병이 도는 그런 어, 지역에서 어, 뭐 이렇게 이제 딱 그 뭐 어떻게 머물게 되는데 그 이제 막상 그렇게 이제 죽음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에, 상황에 딱 맞닥뜨리니까 평소에 자기가 자신 있게 어, 그 많은 경전을 어, 이렇게 둘둘 꿰던 그런 경전 공부가 어, 실제 죽음을 딱 마-, 마-, 맞닥뜨리니까 아무런 전혀 도움이 안 되더라. 그래서 아, 이게 경전 공부라는 것이 이렇게 허망한 것이었구나 이렇게 깨닫고는 그 이후로는 이제 경전을 다 던져버리고 이제 토굴에서 막 결사적으로 이제 목숨을 떼놓고 이렇게 용맹정진 하신 걸로, 어, 유-, 유명하시죠. 예. 그래서 이제 용맹정진 할 적에 한 손에 막 칼을 들고 한 손에는 막 송곳을 들고 그래서 허벅지를 찔러가면서 이렇게 졸음 수마를, 어, 이겨내시고, 그리고 누더기 한 벌로 이제 여름 겨울 할 것 없이 누더기 한 벌로 지내니까 그, 어, 토-, 토굴에서 한 번도 빨아 입지도 않고, 그러니까 그 여름에는 모기, 겨울에는 빈데 이게 막 살을 막, 막 그 물어뜯고 해서 막 짓이겨도 전혀 이제, 예, 흐트러지지도 않고, 예, 또, 어, 정진 중에 어떤 큰 구렁이가 뭐 각, 뭐 이게 어깨 이렇게 등으로 이렇게 올라오는데도 전혀, 예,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마음의 동요가 없었다. 그랬더니, 예, 구렁이가 스르르, 어, 이제, 예, 스스로 물러나더라. 그런 일화도 있을 정도로 그렇게 치열하게 이제 수행을 해서 결국 이제 깨달음을 얻게 되셨는데, 예, 그 이후에 이제 우리나라, 예, 그 당시에 이제 일제시대니까 우리나라 이제 그, 어, 절에서 이제, 어, 선종, 예, 선, 참선 수행의 그런 중흥조 역할을 하셨죠. 그래서 되게, 어, 유명, 어, 중요하신 분인데, 근데 이제 그렇게, 어, 깨달음을 얻으신 이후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뭐 좋은, 어, 그런 뭐, 어, 불사, 법회 이런 것도 많이 선방을 여는데 많은 기여를 하셨지만, 그 이제 또 파괴행으로 유명하죠. 막행막식. 우리 뭐 술, 고기는 말할 것도 없고, 심지어 이제 여자까지도, 어, 뭐 그것도 이제 보통 여자가 아니라, 어, 문둥이하고 뭐 근 한 달 가까이 한 방에서 동숙하신 걸로도 유명하고, 문둥이 여자하고도 한 방에서 주무시고, 또, 어, 어떤 동네에 이제 큰 부잣집에, 예, 새댁인가 그렇게 이뻐서 <laughs> 그래 이쁜 보살한테 또 홀딱 방해, 반해가지고 어떻게 해보려고 뭐 수작을 걸다가 그 이제, 에, 그 집 하인들한테 걸려서 실컷 두들겨 맞고는 이제 그, 어, 그 서해안이니까 소금 창고에 완전 갇혔다가 겨우 며칠 만에 이제 겨우 이제 도망 나와가지고 이제 겨우겨우 살아난 그런 경험도 있고, 그러니까 뭐 말로 말할 수 없는 그런 기행을 하시고, 뭐, 어, 하루는 이제 한 번은 그 길을 가다가 동네 아이들이 이제 나무하는 그 산, 산골에 나무하는 아이들이 여러 되는 아이들한테 돈을 줘가면서 그 짝대기로 자기를 때리라고 그러면서 막 애들이 이제 또 장난으로 처음에는 막 때리다가 나중에 돈을 주고 막 때리라 하니까 막 시계 때리니까 맞으면서도 아, 경언은 하나도 안 아프다, 경언은 하나도 안 아프다 이렇게 뭐, 예, 하시고, 그런 뭐 지금 우리가 뭐, 뭐 보통 평범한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할 수 없는 그런 기행들을 많이 하셨는데, 예, 그렇게 이제 그, 어, 그래도 이제 워낙 그 도를 깨치신 큰 스님으로 소문나니까 여러 군데에서 이제 법문을 청하시잖아요. 그래서 한 번은 그 구례 화엄사에서 어, 큰 법회에 이제 초청해서 법문을 들으시고 이제 이제 예, 그 식사를 대접하는데 어, 막 술고기 막 들어가 있겠죠. 그러면서 이제 실컷 예, 대접을 하시고는 그, 그, 어, 화엄사 주지스님이 이제 대놓고 예, 경허 스님한테 여쭤봤다고 그래요. 그, 어, 다, 어, 스님께서는 그렇게 수행을 어, 그렇게 열심히 하셔서 깨달음을 얻으신 그런 도를 성취하신 그런 큰 스님이신데 어떻게 그렇게 이런 막행막식을 좋아하십니까? 이렇게 이제 대놓고 물어보니까 경허 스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그렇게 깨달음을 얻었지만 예, 다생의 습기, 다생의 습기는 어, 어쩔 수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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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면 이 말씀대로라면 우리가 이 불법의 이치, 깨달음, 어, 이치는 깨쳐서 이제 환하게 알게 되는데, 예, 그런 다생의 습기, 결국은 업식, 그런 욕망, 욕심 이런 것들은 없어지지 않는다. 예, 다른 사람을 몰라도 이제 경허 스님은 그랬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면 도대체 그 깨달음이라는 게, 예, 뭔가, 어, 그런, 예, 사실, 어, 저는 그 업식을 닦는 것이 더 중요한, 어, 그 깨달음 이후에, 어, 이치는 우리가 이렇게 알 수는 있죠. 이게 뭐, 예, 이게 공이다 이러면은 뭐 저는 알거든요. 이게 왜 공인지. 이렇게 이치는 흔히 알, 알 수 있는데, 어, 이제 사람의 욕심, 욕망 이런 다생의 업식을 닦는 것이 실질적인, 에, 에, 수행이다. 그래서 이제 깨달음 이후의 수행을 갖다가 오후 보림이라고 그러죠. 보림. 아, 그렇게 이제 그런, 에, 수, 어, 그 본격적인 마음 수행을 해야 되는데 그게 이제 그렇게, 에, 안, 어, 부족, 부족하다기보다 하여튼 그게 문제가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제 저 뭐 막행막식을 막 하고 다니시다가 말년에는 홀연히 사라지셔가지고 다들 이제 이 경허 스님이 도대체 어디로, 에, 뭐 가셨나 이렇게 행방을 몰랐는데 나중에 돌아가시고 난 뒤에 이제 겨우 찾아낸 것이 저기 함경도 산수갑산이라고 아주 막 그 꼴짜기, 산골짜기에 들어가셔서 말년에는 이제 이제 중도 스님도 아니고 속가 이제 선비처럼 해서 어, 그런 아이들 훈장 노릇을 했다고 그래요. 워낙에 이제 젊은 시절에 경전 공부 뭐 학문에 뛰어나시니까 그래서 아이들 훈장 어, 그 가르치, 아이들을 가르치시다가 이제 편안하게 이렇게 조용하게 아무도 모르게 이제 이렇게 돌아가셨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어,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경허 스님을 두고 이 그런 이제 막행막식 파괴 이런 것을 보고 어, 또 도인은 저래도 되는가, 뭐 무애자재한 대도인은 어디에도 걸림이 없다, 이렇게 이제 그렇게 좋게 평가하기도 하고, 아니면 이제 우리 수행 부분에 있어서 오히려 어, 악영향을 끼친 혼란스럽게 만든 그런 장본인이다, 이렇게 이제 어, 비판적으로 생각하시는 어, 분들도 많습니다. 음. 어, 그 당대 이 상주 이제 원적사에, 그 당대 이제 상주 원적사에 석교율사라고 계셨습니다. 그 워낙에 어, 평소에 이제 그런 뭐 인품이 하도 출중해서 그 이제 가르침을 그 이제 원적사까지 와가지고 어 이게 수, 이게 수행을 배우는 그런 스님들도 많이 계셨는데, 예, 그런 사람들한테 이제 경허 스님에 대해서 이제 석교율사한테 이제 물어보잖아요. 경허 스님이 이렇게 이렇게 막행막식을 예, 좋아하시는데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이렇게 여쭤보니까 어, 석교율사 말씀이 어, 이거는 어, 이게 문제가 많다. 어, 수행을 제대로 하면 절대 그렇게 막행막식 자기 마음대로 그렇게 예, 해서는 어, 안 된다. 이렇게 이제 어, 이, 어, 그게 경허 스님에 대해서 좀 비판적으로 부정적으로 이제 평가를 하셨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에, 이제 다른 사람도 아니고 그 당대에 그 그렇게 인품이 훌륭하신 그런 석교율사가 에, 자기를 에, 그렇게 이제 에, 부정적으로 비판했다는 소리를 전해 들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그 경허 스님이 직접 그 석교율사를 만나러 원적사에 오셨다고 그래요. 근데 이제 마침 그때 이제 석교율사가 어, 절에 안 있고 멀리 이제 출타 중이라서 못 만나 뵙고 이렇게 됐는데, 참 만났으면 참 좋았을 건데 이렇게 못 만나 뵙고 이렇게 예, 그랬는데, 어, 그 석교율사라는 분은 어, 어떤 분이냐 하면 그, 그 당시 그 화북, 화북에, 화북면에 그 진짜 망나니, 그 진짜 천하의 불한당 같은 사람이 살았는데 아무도 상대 못하는, 누가 뭐라 하면 막 그냥 조금 막 순사, 일본 순사도 깜방에 못 집어넣을 정도로 조금만 자기한테 해롭게 하면 목숨 떼놓고 너들 집에 막 불지른다 할 정도로 막 이렇게 막 아주 막가파로 가니까 그냥 다들 뭐 더 더러워서 피하지 이런 식으로 안 만나려고 막 이제 마주치지 않으려고 피하려고만 하지 상대를 안 하는 그런 아주 불한당이, 예, 살고 있었는데, 그 사람이 이제 평소에 예, 사람들이 자기를 욕하는 줄은 뻔히 알 거 아닙니까? 저 사람은 진짜 상대, 상종 못할 진짜, 예, 뭐, 네, 못된 인간이다. 이렇게 이게 그 자기를 욕하는 건 좋은데, 아니 석교율사 이제 한지 그, 그, 뭐 사-, 산에 원적사에 사시는 석교율사는 세상 없는 살아있는 부처다, 도인이다 이렇게 맨날 칭찬, 칭송을 하니까 이 사람이 평소에 자기는 맨날 욕만 먹고 그 석교율사는 살아있는 부처라고 이렇게 칭송을 하니까 이제 심술이 나잖아요. 그래서 어디 한번 두고 보자. 이제 언제 한번 때가 되면 내 본때를 보여줘야지 딱 이제 벼르고 있었던 모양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어느 날 진, 진짜로 그, 이, 어, 논두렁, 논두렁 길에서 딱 마주쳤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 한참 이제 물론에 이제 물이, 예, 못 신고 물이 많은 그런, 어, 논두렁 길에서 그 좁은 길에서 딱 마주쳐가지고 석교율사는 당연히 이제 먼저 이렇게 자, 기-, 길을 이제 피, 먼저 가라고 피하고 있는데 그걸 가지고 냅다 그냥 잡아서 그냥 물속으로, 논속으로 던져버렸다고 그래요. 음. 그래, 그러니까 이제 아무 생각 없이 있다가 이제 뭐 물속에 이제 처박혀가지고 <laughs> 그렇게 있는데, 그렇게 던지고 나니까 이제, 예, 그, 어, 그 불한당이, 그 석교율사가 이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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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렇게 이제 어떻게 나오나 이제는 그 지켜보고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이제 던지는 와중에 이놈 그 짚신도 같이 이제 떨어졌, 하, 짚신 한 짝이 같이 논바닥에 이제는 떨어졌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석교율사가 이제 그걸 보고는 이제 아무 말도 안 하고 그 짚신 한 짝을 자기 옷소매를 이렇게 닦아가지고 불안, 그 사람 신발을 신겨주더래요. 그러니까 이, 이 사람이 이 보통은 이제 저, 저놈이 이제 어떻게 이제 자기한테 싸움을 거나 이게 잔뜩 이제 긴장하고 쳐다보고 있다가, 어, 이게 아무런 대꾸 없이 그냥 신발 짚신을 닦고 씻어가지고, 어, 닦아가지고, 어, 자기 신발, 자기 발에 신겨주니까 이게, 이게 이제, 이게 전혀 예상 밖의 그런, 이, 그런 충격적인 그런 걸 뭐, 어, 당하고는 그냥 이제 아무 대꾸 그것도 못하고 이제 정신없이 이제 집으로 돌아가가지고 맨날 며칠 그걸 가지고 도대체 이게 뭔가 고민, 고심하다가 아, 내가 지금까지 정말 잘못 살았구나 이렇게 참회를 하고 완전 개과천선해서 그 다음에는 엄청 동네에서 이제 진짜 그렇게 착한 사람으로 완전히 바뀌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런 일화를 두고 이, 이 이제 도인의 가, 이게 감화, 감화를 그렇게 받아서 사람이 어, 바뀌는 거거든요. 그래서 석교율사가 이제 그런 음, 사람인데 그렇게 이제 어, 모든 사람이 칭송하는 그런 어, 그런 사람 입에서 경허 스님을 이게 이제 비판적으로 이야기를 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이제 저는 그 이 어, 경허 스님에 대해서 그렇게 뭐 보는 사람 시각 따라서 뭐 진짜 자유자재한 무예 도인이다 아니면은 막 그렇게 예, 문제가 많은 사람이다 이렇게 이제 비판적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오히려 이제 경허 스님 왜 그랬을까 이렇게 이제 그런 어, 이 생각을 해보면, 예, 그 당시에 부-, 어, 경허 스님께서는 그 깨달음을 얻고 난 뒤에 그 이제 이, 누가 이제 지-, 어, 어, 이게 검증, 이제 네가 제대로 깨쳤다 아니다 이제 검증을 하고 인가를 받고 이런 그런 어, 과정, 그, 그렇게 해주는 사람이 없어, 어, 없는 것을 그렇게 안타까워했대요. 자기를, 자기가 깨달은 것을 누가 이제 이게 진짜 제대로 된, 어, 깨달음이다 아니다 이걸 갖다 확실하게 이야기를 해줄 그런 점검해줄 사람이 없어서 그렇게 안타까워했었는데, 근데 저는 스스로 그래서 그런 뭐, 뭐 안 좋은 경계, 애들 보고 때리라고 해놓고 자기는 뭐 안 아프다 그러고 무슨 그러고, 어, 막 심지어는 막 큰 어, 법회에서 어머님이 보는 앞에서 막 알, 알몸으로 막 나서기도 하고 막 이런 일까지도 하고, 그런데 그런 일을 통해서 자기의 그런 역경계를 통해서 자기의 깨달음과 자, 자기의 마음이 이 어떻게 이제 흔들리나 안, 안 흔들리나 이런 걸 갖다 즉 스스로 누가 이제 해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스스로 검증해 보는 그런, 어, 시도가 아니었을까, 저는 이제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오히려 이제 말년에 그런 아무도 모르는 그런 산수갑산에 들어가셔서 그렇게 조용히 애들을 가르치다가, 어, 돌아가신 거는 이제 그렇게 젊은 날에 그런 여러 가지 진짜 막, 어, 뭐 기상천외한 그런, 어, 시도를 해보다가 이제 마음에서 이제 어느 정도 다 정리가 돼서 아주 이제 조용하게 평범하게 그렇게 말년을 잘 마무리하고, 에, 저는 가셨다 이렇게 이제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 우리가 이제 그런 뭐, 어, 뭐 경허 스님 예도 있고 뭐, 어, 이 또 스스로 이제 부처라고 백화불이라고 뭐 막 그렇게 큰 소리 치는 사람도 있고, 우리가 이게 어, 절에 있다 보면 막 스스로 깨달음을 얻었다, 뭐 그 누구누구에게 이제 인가를 받았다, 아니면은 뭐 오도송을 짓고 막 이렇게 큰 소리 치는 사람들이 더러더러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진짜 깨달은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우리가 부처가 이 땅에 다시 오시면 과연 어떤 모습일까, 이렇게 이제 다들 우리가 예, 궁금해하고 예, 궁금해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인데, 어, 그, 그런, 어, 우리가 이제 진짜 에, 수행을 잘한 에, 사람인가 아닌가, 아니면 수행을, 수행을 하다가 잘못된 경계에 빠진 그런 이제 그런 걸 갖다 착각도인이라고 그래요. 스스로 이제 내가 도를 깨쳤다 이러고 이제 실제로 이렇게 자세히 보면 전혀 아닌 사람들. 그러고 그걸 이제 설도인이라고 하는데 설익은 도인이라고 <laughs> 해가지고 설도인이라고도 하고, 그리고 절집에 그런 사람들이 워낙에 많으니까 제대로 수행을 잘해서 누구나 다 이렇게 아, 저 사람은 진짜 깨달음과 이제 실제 수행 생활이 일치가 되는 그런 누구나 존경할 만한 사람은 극히 드물고, 다 이제 말로만 큰 소리 치지 실제 살아보면 전혀 뭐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갖다가 설도인이라고 그래요. 설도인. 그래서 설익은 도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래서 어, 그 기준은 제대로 깨, 어, 수행을 잘한 사람인가 아닌가, 그런 기준은 어디에 있을까? 어, 우리가 이제 어, 그걸 너무 어렵게 생각할 것도 없이 아주 상식적인 수준에서 기준에서 이, 우리는 충분히 이제 어, 판단하고 평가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 에, 이 상식적이고 어, 평범한 어, 이런 것들이 진짜 중요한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이 중요한 것은 어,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가, 뭐 아니면 어, 진짜 탐, 예, 중요한 것은 이제 탐, 탐진치, 예, 탐욕, 어, 성냄, 욕, 어, 어리석음 이런 탐진치 삼독이 예, 완전히 떨어져 나갔나, 욕심, 화가 없나, 이런 걸 갖다 평소에 살면서는 충분히 이제 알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리고 예, 겉으로 말하는 거하고 겉과 속이 똑같은가, 아니면은 그런 안 좋은 경계, 좋을 때는 사람은 누구나 다 호인이고 다 좋지만 정말 안 좋은 경계, 안 좋은 경계를 딱 마주쳤을 때 전혀 마음이 이제 동요가 없이 한결같은가, 이런 몇 가지 가장 기본적인 그런 부분을 이렇게 보-, 두-, 두고 보면, 어, 누구든지 다 예, 제대로 알 수 있는데, 사람들은 의외로 예, 큰 소리 치는 사람한테 꼼짝 못하고, 음, 누가 내가 뭐 공부 뭐 많이 하-, 했다고 이렇게 큰 소리 치면, 아, 저 사람이 진짜 뭐가 있는가 보다 이렇게 이제 그렇게, 예, 뭐, 어, 이렇게, 어, 혼란스러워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 그런데, 에, 우리가 그 제대로 된 수행자는 절대로 자기가 공부를 에, 제-, 잘했다, 뭐 도를 깨쳤다 이렇게 큰 소리 치는 경우가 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금강경에도 이 아라한이 자신이 아라한도를, 어, 얻었다 예, 하면 더 이상, 어, 아라한이 아니다 이런 대목이 나오잖아요. 자기가 내, 자기 스스로 아, 나는 도를 깨쳐서 아라한이 되었다 이렇게, 예, 말하면 더 이상 아라한이 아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가 나오고, 그래서 이제 우리, 예, 노장님도 누가 이제 큰 스님으로 이렇게 이제 소문이 많이 나가지고 찾아오는 사람들도 많고 하니까, 어, 스님께서는 도를 깨쳤습니까? 이렇게 이제 대놓고, 예, 뭐 여쭤보니까, 예, 어, 노장님 하시는 말씀이 도가 본시 없는데 내가 뭘 깨쳤겠나 이렇게 이제 말씀하신 게 책 제목으로도 나와요. 예, 그렇게 이제 그렇게, 예, 말씀하시기도 하-, 하시는데, 우리가 이 항상, 어, 외우는 그 반야심경에도 이런 대목이 나옵니다. 무지역 무득 이무소득고 이렇게 나오죠. 무지역 무득, 그러니까, 어, 깨달음도 없고 얻을 바가 없다. 이제 얻을 바가 없다는 것은 이제, 어, 깨달음의 실체가 없다는 겁니다. 어, 무지역 무득 이무소득고, 깨달음의, 어, 실체가 없기 때문에, 이 무득고 하면은 얻을 바가 없다는 것은 깨달음의 실체가 없기 때문에, 예, 보리살타의 반야바라밀다. 이제 보리살타, 이제 깨달음을 추구하는 수행자는 반야바라밀다. 예, 예, 어, 보리살타의 반야바라밀다. 그러니까 반야바라밀에 의지해서, 예, 의지하기 때문에 고신무가에, 그러니까 마음에 걸림이 없다 이러거든요. 그게 이제, 예, 깨-, 깨달음도 없고 깨달음을, 어, 얻을 바도 없기 때문에, 그리고 깨달음의 실체가 없기 때문에 그 이제 반야바라밀, 지혜의, 지혜의 바라밀이죠. 지혜의 바라밀이라는 것은, 어, 바라밀, 이 언덕에서 저 언덕으로 건너간다. 어, 차안, 그러니까 중생세계, 예, 번뇌의 세계에서 저 세계, 피안, 그러니까 열반의 세계로, 어, 넘어가는 건데, 예, 그런, 예, 예, 의 반야바라밀다. 그러니까 반야바라밀에 의지해서, 예, 의지하기 때문에 신무가의 마음에, 예, 전혀 걸림이 없다. 자유자재, 이게 열반을 얻는다 이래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 하면 반야바라밀이라는 것은 우리 저 돌아가신 그 광덕, 광덕스님, 저 불광사의 광덕스님도 항상 반야바라밀, 반야바라밀을 항상 강조를 하셨는데, 그게 뭐냐 하면, 어, 지혜로서, 어, 자, 이 중생세계에서 저, 저 어, 피안, 열반의 세계로 간다. 그게 뭐냐 하면 그게 바로 고집멸도 사성제입니다. 고집멸도. 어, 사람들은 그거를 잘 연결을 못 시키는 것 같아요. 그게 반야바라밀이라는 것은 뭐 그, 그게 이제 똑같이 고집멸도, 예, 괴로움의 원인을 없애서 예, 편안한 열반의 세계로 간다. 그 말하고 똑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전혀 틀린 말이 아닙니다. 그래서 예, 우리가 이 사성제로 예, 수행을 통해서 예, 그 자기가 어, 괴로움, 어, 문제, 업을, 업의 근본 원인이 욕심임을 깨닫고 마음을 비우는 것, 이것 말고는 어떠한 수행, 특별한 수행이 있을 수가 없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기 때문에 신무가해, 그렇게 해서 마음에 걸림이 없다. 자유, 어, 이렇게 번뇌에서 벗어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가 깨달음이다 이러면은 막 완전히 깨달아서 완전, 완전 무심의 세계, 어, 이게 완전한 절대 무심, 절대 뭐 이런 진리의 세계로 완전히 간 사람은 예, 그렇게 되면 좋겠지만, 예, 저는 그래서 깨달음의 실체가 없이 예, 중요한 것은 그런 이제 예, 뭐 문제의 원인이 되는 마음의 업, 욕심을 어, 비워나가는 과정을 통해서 결국 이제 그, 그런 고통이 사라진 열반, 어, 편안한 경지를 어, 실현시켜 나가는 그런 것이 바로 예, 마음 수행이다. 결국은 이거 이상의 법은, 특별한 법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